흔들리지 마라.
<laughs> 이게 돼? 이거 라인 안 건드리는 게 킬 따기 더 쉽거든?
사 엘사 히리히
이제 집 가야 되고. 이제 뭐 오면 죽는다고 보면 되지. 다 빼버려! 일부러 이거 뒤에 있자. 마공점 생각도 못할 거야. 야, 저렇게 뺀다고?
가엔나 히리히
아유, 뒤로 빼지. 아, 근데 괜찮다 아니야? 마공점? 아, 애들도 그러잖아. 마공점 괜찮은 것 같다고. 내 특허야.
가엔나 히리히
가봐! 이것도 칼날비 돌았잖아. 나이스! 이 정도면 뭐 누가 또 가져갈라? 오케이. 빨리 올려야지 이거. 나 딴 데 가지 말고 bottom에만 있자.
흔들리지 마라.
<laughs> 이게 돼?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.
라스리안 온드
잡아줘! 이거 나 마공점으로 얼마나 이득 본 거지? 나 가는 중. 아, 다 죽었어. <laughs> 빼자 빼자 빼자. 아, 이거 카르마 땡겼으면 저것도 킬인데 너무 아쉽고. <laughs> 오! 이걸 혼자 따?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. 미안, 이거 안되겠다. 집 가자.
사 엘에스아 티리. 집중하세요.
나 궁 오 초. 어, 수강 너무 달아요. 가자. <laughs> 이번에 자객 가볼까? 자객으로 아예 조져버려? 음, 음, 나 죽어요.
가엔나 키리비.
다 잡아줘. 나 희생했다. 나이스. 가자. 앞으로 한 오 킬만 더 하자. 뭐 비에고 내가 이길 테고. 얘 아트 빼고는 혼자 다 딸 것 같은데. 같이 가. 같이 가요.
라스리안 온디.
미안, 잘가. <laughs> 나 나한테 쏠 줄 알았는데.
집중하세요.
응. 야, 지면 안 돼. 우리 지면 안 돼. 얘들아, 와봐.
평화가 함께.
아, 아, 잘못 찍었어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야, 아, 지면 안 되지. 스코어 차이가 있는데. 아이고, 가고 있긴 한데, 위에, 위에. 럼블.
평화가 함께. 집중하세요.
도망가용! 뭐야, 이거.
코들장 놀래기는 일 안 되는데.
평화가 함께.
안돼! 나 죽어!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.
야, 이거 지겠다. 진짜 지겠어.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?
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
나 트리플! 이걸 안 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여기까지. 빼자, 빼자. 나 이제 풀템이거든?
평화가 함께. 집중하세요.
뭐 바로 먹어도 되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바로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집중하세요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평화가 함께하시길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자, 밀자, 밀자. 이제 끝내, 끝내. 어, 도널다 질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제. 야, 이번 판 마구공점 제대로 써봤다. 한번 재밌었다 나름. 과연 명예 몇 개 줄라나? 아이, 설마. 하나 더. 야, 두 개밖에 안 줘? 너무 안 돼? 딜량도 삼 등? 이 정도 만족.